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오늘 말씀에 은혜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이따 설교할 때 말씀 속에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신에게 선택받은 신령한 자의 복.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저를 따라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과 찢기신 살을 먹고 마시는 성만찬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흘리신 보혈
이제 내 몸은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성전이 되었습니다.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신 것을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죄가 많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로 죄까지 씻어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죄가 많기 때문에 예수님의 죄까지 씻어주시고 의롭게 하셔서
의롭게 하셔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선택받은 신령한 자의 복. 여러분, 누구에게 선택받는 것은 그 사람의 홍복이에요. 선택받은 자는 어떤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선택받은 복이 있고 얼마나 이 선택받은 것이 축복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그 우리 사극, 연속극 같은 거 보면 그 왜 조선시대 때는 그 궁궐에 상궁들이 많잖아요. 뭐 상궁들이, 여자 상궁들이 많죠. 그 상궁들은 다 임금의 여자라 그래가지고 그거 뭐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그 중에 상궁 하나가 임금 눈에 들어가지고 하룻밤 잠자리를 같이 하면 성은 입었다, 성은을 입었다. 그러면 아주 천하게 천한 상궁이 하루아침에 귀족 반열에 올라요. 그뿐만 아니에요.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옹주가 아니라 왕자를 임신했어. 근데 이 왕자가 그 왕위를 이어받는 왕자다. 그러면요, 이제는 왕가의 대를 잇는 엄청난 귀한 몸이 돼요. 중전이 돼요. 나중에 이 상궁은 대비까지 돼, 대비. 그리고는 그 왕가의 가장 어른이 돼가지고 왕족에 오르는 그런 아주 역사적인 인물이 되고, 여러분, 이 성혼을 입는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뭐 우리 한국은 안 그렇지만 지금 북조선 같은 경우에는 그 김일성이, 김정은이, 김정, 김정일 이 사람들한테 성을 입으면 아주 그 집안이 살아나잖아요. 뭐 거기다 비유할 건 아니지만은, 그런가 하면 또 악한 신에게 선택받아가지고 비군이로다가 절간에서 일생을 살다가 세상에서 철저하게 격리돼가지고 날마다 부엌대기로 일하고 마당 쓸고 그러다가 나중에 절간에서 죽어서 지옥에 떨어지는 처절한 인생들도 있어요. 또 그뿐만 아니에요. 저는 그 목회하면서 봤는데 자기 어머니가 무당이야. 그래가지고 내림 신이, 무당신이 내려가지고 그 딸도 무당이 돼. 또는 외할머니가 무당인데 그 무속신이 내려가지고 일평생을 무속인으로 살다가 세상에서 격리되고 음지에서 살다가 나중에 저주받아 지옥에 떨어지는 저주스러운 인생도 있다는 거예요. 그 내가 알기로는 지금 한국의 모 연예인 몇몇 사람들이 그 신이 내렸다는 거예요. 그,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연예인을 지금 못하고 그 내림끝 신이 내려가지고 무속인으로 무당짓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 어떤 그 무속신의 선택 안 받으려고 막 도망가고 막 별짓을 다 하고 그러는데도 이런 그 무속신의 선택을 받으면 하루아침에 무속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제 그저 사촌 형제는 만재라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집안은 참 희한해요. 저는 목사인데 그 사촌은 무당이에요. 남자 무당.
그 왜 그러냐면 그 조상 때부터 그 뭐 서당 뭐 무슨 그 신을 섬기고 막 이랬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때, 그 전 때. 그런데 그 악한 신이 그 집안에 들어가서 그 형벌 되는 사람을 기도를 막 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 기도하다가 신이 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아가요. 내가 몇, 한, 한 이십 년 전에 가 만났어요. 예수 믿으라고. 그래서 내가 막 기도를 해주고 막 그랬더니 막 기겁을 해요. 그게 참 안타깝죠. 그런데 나는 말이에요, 무속신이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거예요. 나는 지금도 지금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사십여 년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신이 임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거죠. 그 바람에 나에게 있던 모든 마음의 병들이 다 떠나가고, 이 마음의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열등의식, 좌절의식, 패배의식, 그게 다 떠나가고 자신감이 생기고 기쁘고 즐겁고 소망이 넘치고 술, 담배 다 끊고 완전히 하나님의 종이 돼버려서 그 하나님의 신에 잡혀서 복음을 증거하고, 처음 서울에 그 지하철 일 호가 생겼을 때 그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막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고 그랬어요. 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거죠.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사랑과 행복과 평강, 진선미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성혼을 입은 거예요. 모든 죄를 속량받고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을 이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아. 아버지라고 불러. 그리고 일평생 하나님의 딸로 아들로 보호받고 풍성하게 채움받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뿐만 아니에요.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계신 곳으로 우리는 영원히 가서 사는 그런 축복의 인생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선택의 축복이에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창조주, 섭리주, 심판주, 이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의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신령한 자가 된 것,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정말 표현할 수 없는 축복을 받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선택받고 나니까 지금 내 자녀들이 다 선택받잖아요. 이제 내 가문은 다 선택받은 자가 되잖아요. 바울이 그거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갈라디아서에 바울이 고백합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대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말씀 말씀이 가슴속에 파고 들어와요. 사람에게서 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곳에 앉아 계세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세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계시죠? 여러분 이게 사람으로 난 게 아니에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감동이 안 됩니까? 지난주에 우리 이준우 목사님이 갈라디아서를 하루에 열 번씩 읽으라고. 그래서 십 일을 읽으면 백 번을 읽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엔 에베소를 읽으라고. 그래서 내가 아주 착실하게 했어요. 선생님한테 배우는 학생 같은 마음으로. 그래서 갈라디아서 하루에 열 장씩 꼭꼭, 야, 열 번씩 읽었어요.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하루에 열 번. 그 이튿날 또 열 번. 아, 근데 달라요. 막, 아, 나 성경을 내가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고 목사하니까 많이 읽잖아요. 근데 내가 읽는데 와가지고 목사님이 우리, 어, 월요일날 저녁 때 갔어요, 집으로. 그 내가 성경을 읽으니까 와서 보면서 목사님, 내가 성경 새 걸 드릴 치니까 이걸 가지고 읽으세요. 그러면서 백독 성경 그 줄 하나도 안 친 거 깨끗한 성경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성경 준비하라 줄치고 이런 성경 읽지 말고 이걸 읽으세요. 그리고 그걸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 줄친 걸 읽었기 때문에 내가 그 맛을 몰랐어. 근데 줄친 거를 아니고 새 거를 읽는데, 이야, 얼마나 얼마나 읽고 또 읽고 읽으면 읽을수록 또 정말 그 우러나오는 그 맛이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 돌아서면 읽고 돌아서면 읽고 계속 읽는 거야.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일주일 내내 하루에 열 장, 열 번씩 지금 한 칠십 번 읽은 것 같아, 갈라디아서. 근데 이게 설교 듣는 거하고 달라. 얼마나 우러나는지 몰라. 또 요렇게 은혜가 되고 또 이렇게 읽으면 또 이렇게 은혜가 되고 그냥. 그래서 오늘 사실은 나 설교하기 싫어요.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한 시간 동안 이 갈라디아만 계속 읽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성령께서 뭔가 여러분들에게 다 우러나오는 맛을 주실 거라고 믿어요.
이 구절 하나하나가 다 은혜잖아요. 아버지께서 계시와 지혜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요, 그냥 불러다가 앉혀놓지 않아요. 불러가지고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넣어준다는 거야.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마음의 눈을 밝혀서 막 소망이 생기게 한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기업, 얼마나 기업이 풍성한 기업인지 몰라. 그 기업을 자꾸 느끼게 한다는 거야. 그리고 그 하나님의 힘의 위력, 하나님의 힘의 위력이 역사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막 이렇게 왜 밥 먹고 나면 왜 배가 불러오고 든든해지듯이 그런 게 온다는 거예요. 에베소 삼 장 십팔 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세상에서요 가장 행복하고 가장 만복감을 느끼는 거는요, 하나님의 충만이, 하나님이 내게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가장 만복감을 느끼고 가장 행복해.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사람이 빈곤한 이유는 하나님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렇다.
사람이 빈곤한 이유는 하나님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렇다.
또 따라서 해봅시다. 사람이 가장 풍성하고 만복감으로 넘치고 행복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충만하면, 충만하면 된다.
사람이 가장 풍성한 만복감으로 충만하면 충만하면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내게 충만해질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야. 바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인간의 학문이 아니고 인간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인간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거예요. 유대교에서 배운 것이 더더욱 아니야. 유대교에서 복음은 악한 염병이라고 그들은 배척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주상의 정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야, 보세요. 나는 눈물이 다 나요. 나는 내 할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내 증조부가, 고조부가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만 섬기던 사람들이었어. 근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어. 내 조상과 의논하지도 아니하고 내 부모에게 의지 물어보지도 않고 또 나한테 와서 물어보지도 않고 내가 어미 뱃속에 태어나기 전에 벌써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셨어. 그리고는 복음 전하는 목사로 세우기 위해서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야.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야. 전적인 지혜와 계시의 영 하나님께서 내게 성령을 부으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난 이 바울의 고백을 내 고백처럼 들려. 이 복음으로 은혜를 입고 이 복을 받아 영생하고 이 복음을 이방에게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이젠 아버지가 된 갈라디아서 오 장 칠 절 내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우리는 잘 달려가다가 아버지께로 온 게 아닌 사탄, 이단, 사이비 또는 사람들의 술수 그런데 게임에 빠져가지고 아버지께로 온 게 아닌 이상한 걸 쫓아가서 결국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지금 교회 다니다가 우리 교회와 신앙생활 하다가 그렇게 된 사람들도 종종 있어요. 안타까워요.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부르셔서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신으로 말미암아 주신 그것을 끝까지 쫓아가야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왜 다른 걸 쫓아가서 옆길로 새가지고 지옥으로 떨어집니까? 너무나 안타까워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왜 육체로 마칩니까? 안타까워요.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자신을 선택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애미 태 속에 생기기 전에 내가 너를 선택했다. 그 음성이 이 시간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 선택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나는
어머니 모태에 생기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어미 모태 생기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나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됐다.
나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됐다.
이거 늘 고백하시면서 사세요.